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토즈논술 전임 강사 김도현입니다. 음, 오늘 제가 특강을 구성하게 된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요. 학생들이 이제 실제적으로 강의를 들으면서 뭐 예를 들어서 기본반 강의를 들은 학생이 한 명 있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 학생이 기본반 강의를 다 수강하고 나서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학별 실전반 수업을 들으러 들어가요. 근데 그때 수업을 들으면서 학생들이 쓴 답안을 쭉 보고 있으면은 기본반에서 배웠었던 내용들을 전혀 적용을 하지 못하는 상황이 있다거나, 이제 선생님한테 또 물어보죠. 선생님, 이거는 얼마나 써야 돼요? 분량은 어느 정도 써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써야 돼요? 이런 것들을, 그런 기초적인 수업들을 다 듣고도 뭔가 제대로 찾아내지 못하고 스스로 좀 고민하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을까 싶어서 음, 이번 특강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왜 학생들이 그렇게 기본 수업을 듣고도 제대로 된 답안, 그 제대로 된 답안, 그 대학들이 요구하는 제대로 된 답안을 왜 써내지 못하느냐에 대해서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요. 그거죠. 보통 이제 그 기본반에서 다루는 커리큘럼은 대학 논술 답안, 그러니까 시험에 대한 답안을 잘 쓰는 방법, 그리고 대학별로 어떤 그 어떤 점에 포인트를 두는지를 가르쳐주는 강의가 아니라 좀 잘 쓴 글을 쓰는 답안, 잘 쓴 글로 된 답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글을 잘 쓰는 사람을 키우려는 강의가 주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르쳐주는 내용들이 보통 요약하기에서부터 시작을 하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뭔가 비교를 한다라거나, 그 다음에 세 번째 비판, 그리고 어떤 적용해서 설명하는 것까지, 그리고 이제 네 번째는 대안 제시, 그리고 다섯 번째는 어, 이런 모든 것들을 자기 스스로 해낼 수 있는 논의라는 것까지, 좀 이런 어떤 글쓰기의 기본적인 내용에 대해서 강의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학생들이 답안을 쓰면서 어려워하는 부분들은, 그러니까 선생님들한테 찾아와가지고 물어봐요. 선생님, 이거 제시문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항상 문제부터 보라고 해도 학생들은 항상 제시문 숫자부터 보더라고. 제시문이 많으니까 부담스럽다라는 이야기지. 그리고 어, 논제부터 보라고 함에도 불구하고 논제를 안 보고 논제가 뭐를 요구하는지를 찾아내지 않아. 그리고 답안 길이라는 것도 내가 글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결정하는 굉장히 중요한 의도라고 말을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기본반에서 보니까 그냥 문제를 보면은 요런 내용들만 보이는 거야. 요약하시오, 비교하시오, 설명하시오, 비판하시오. 그러면은 딱 그거에 요구, 그, 그 요구에 맞춰서 내용만을 이렇게 답안에 적어주려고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이제 그 문제 속에서 그 대학이 요구하는 포인트들을 제대로 잡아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생각들이 많이 들게 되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논술 시험을 접근을 할 때에 정말 그 대학에서 요구하는 답안의 기본적인 사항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 한양대 같은 경우는 한양대 같은 경우는 문제수가 하나가 나오죠.
그리고 제시문 숫자가 세 개가 나옵니다. 자, 요 과정에서 이제 어떻게 되는 거죠? 천자짜리 글을 요구를 해요. 그리고 이 천자짜리 글을 쓰는데 칠십오 분의 시간을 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문제수가 적고 제시문 수도 적은 편이에요. 세 개면은 많은 학교, 특히 지금 나눠드린 표에 보시면은 단국대 같은 경우는 학생들한테 두 시간 안에 제시문을 열한 개를 읽으라고 지어져요. 그럼 이런 경우에 우리가 제시문을 접근하는 방법이랑 제시문 수가 조금 적고 문제수가 적을 때 제시문에 접근하는 방법이랑 분명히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그렇게 뭔가 그 문제의 구성을 보고 내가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되는지를 충분히 생각을 하고 스스로 문제를 풀게 될 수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않은 채 그냥 뭔가 배웠었던 기본적인 요약, 비판 이런 것들만 생각하다 보면은 내가 답안을 어떤 문장으로 구성을 해야 되고 어떤 내용을 채워 넣어야 될지를 알 수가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랑 비교를 해서 뭐, 자, 이 표에 보시면은 동국대 같은 경우 유형을 비교를 해볼게요. 동국대 같은 경우는 문제가 몇 개가 나와요? 세 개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제시문 숫자는 대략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정도가 되고, 그 다음에 요 한 문제당, 그 한 문제를 푸는 당 어떤 길이의 답안을 작성해야 되나, 아이고, 죄송해요. 한 문제당 어떤 길이의 답안을 자, 작성을 해야 되냐면은 대략 삼백 자에서 육백 자 정도의 답안을 쓰, 써내라고 이야기를 하죠. 자, 그러면 산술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세, 문제가 세 개인데 한 문제당 이제 답안을 삼백 자에서 육백 자 정도 쓰라고 하고, 여기에 활용하는 제시문 개수를 대략 뭐 가에서 다를 활용해요 라고 하면서 세 개에서 네 개의 제시문을 활용하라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러면은 산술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요 답안 안에 제시문의 내용에 대해서 써놓을 수 있는 어떤 분량이라는 거는 한 제시문당 한 백오십 자 정도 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쵸? 그러면은 제시문의 길이를 생각을 했을 때 긴 제시문이 나왔다라고 한다면은 그 긴 제시문 속에서 정말 핵심적인 내용들만을 추출해 가지고 여기에 압축적으로 집어넣을 수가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지금 한양대 같은 경우는 제시문 세 개를 천자 안에 다 써야 돼요. 그러면은 산술적으로만 생각을 해봐도 역시 이쪽은 백오십 자였는데 적어도 여기는 삼백삼십 자는 들어가야지 분량을 채울 수가 있겠죠. 이 말은 뭐야? 제시문을 조금 더 꼼꼼하게 심층적으로 읽어달라는 이야기가 되겠지. 그러니까 얘는 진짜 핵심적인 내용들 딱 위주로 뽑아내가지고 요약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 제시문이 하고자 하는 이야기를 끄집어내가지고 던져줘야 되고, 이쪽은 이 제시문에서 하는 이야기를 조금 비판적으로 뒤틀어서 생각해 볼 수도 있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야지 내가 뭔가 이제 이 제시문을 요약하는 것 이상으로 분량을 채우기 위해서 답안을, 제대로 된 답안을 작성해낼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통 어떤, 내가 어떤 대학을 지원하겠다라는 거를 선택할 때 뭐를 생각해요? 이제 그 그 수시 지원하는 상황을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럼 내가 A 학생이야. A 학생이 되어서 어, 수능 최저를 보겠죠. 일단은 수능 최저를 보고 이 대학에서 내신을 얼마나 반영하나를 들여다볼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그거에 거기에 맞는 군의 학교들이 딱 선택이 되겠지? 몇 개가 딱딱딱 나올 거야. 그 다음에는 뭐를, 뭐를 골라? 생각해 보세요, 학생들. 뭐를 선, 뭐를 기준으로 선택할 것 같아? 이 정도면 내가 쓸 수 있겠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냥 지르지. 혹은 아, 이건 내가 진짜 가고 싶은 과니까 요 과가 있, 있는 거에다가 질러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잖아. 근데 여러분이 생각해야 될 거는 지금 여러분은 입시 시장에 결, 입시에 내던져져 있는 상황이잖아. 그쵸? 경쟁 상태고 어떻게 보면은 이 상황에서 나한테 제일 맞는 학교를 선택할 수가 있어야 돼. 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논술 수업, 제대로 된 논술 수업을 꼭 들어야 된다라는 점을 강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그러냐면은 내가 긴 글을 쓰는데 익숙해. 그리고 나는 뭔가 압축적으로 표현하는 것보다는 내 생각을 좀 조리 있게 열심히 쓰고 싶어 라는 욕구가 있어. 그리고 수업을 들으면서 그거를 잘한다고 칭찬을 들었어. 근데 이 학교를 지원해? 어쩌겠다는 얘기예요. 떨어지겠다는 얘기죠. 그치? 생각 없이 지원한 거야. 그리고 무슨 얘기 나와? 논술 로또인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뭔가 되게 안 좋은 방식으로 지원을 하는 거를 피해야지 조금 합격률을 높일 수가 있고, 그런 의미에서 제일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대학별로 공부를 하면서 신경을 써줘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진짜 단순한 거죠. 문제수가 몇 개인지. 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문제 한 개, 두 개 정도 풀고 나면은 지쳐. 너무 힘들어. 그 다음 문제를 푸는데 이게 무슨 말을 하는지 도무지 이해를 못 하겠어. 그러면은 그 이후에 푸는 문제는 나한테 안, 뭔가 나한테 안 좋은 거잖아. 내가 제대로 풀 수 없는 상황에 처해지는 거고, 물론 이제 여러분이 연습할 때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부족한 부분들을 메꿔 가려고 해야 되겠지? 물론 이제 어떤 여름, 여름 동안 이제 수업을 듣게 되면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채워나가려고 노력은 해야 되겠지. 근데 이제 구월에는 실질적으로 써야 되잖아요. 그때에도 뭔가 나 채워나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면 수능 공부는 언제? 그거 안 되는 거잖아. 그쵸? 그때는 이제 내 실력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가 있어야 돼. 그러면은 정말 기초적인 부분이잖아. 여러분들이 답안을 쓰면서 어렵다고 느끼는 부분, 그리고 쉽다라고 느끼는 부분, 잘했다고 칭찬받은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고려를 해서 대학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치? 그럼 내가 많은 문제를 푸는 게 힘들고 나는 한 문제 푸는 데에 집중해가지고 그 문제 하나, 답안 제대로 완성을 하고 싶어. 그리고 이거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 한양대 지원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막 연습을 하는 동안 글을 천자를 제대로 다 못 채워내고 제시문을 어떻게 꼼꼼하게 분석해야 되는지도 잘 안 되고, 뭐 그 안에 있는 내용들을 나 나름대로 변형해서 활용하는 것도 너무 어렵게 느껴졌어. 나는 그냥 안에 있는 내용 정리해가지고 문제가 이렇게 뭔가 찾아주라는 대로 찾아서 보여주는 게 익숙한데 뭔가 응용해서 활용하라는 문제를 내는 답안, 답안, 답안이래. 학교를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그 시험은 못 치게 되는 게 너무 뻔하게 되니까 이런 점들을 주의해서 좀 이제 나중에 수시를 지원할 때 신경을 써주면은 좀 더 괜찮은 합격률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생각할 거는 요거는 이제 학원에서 사실 수업을 듣지 않아도, 그러니까 혼자 이제 뭐예요? 그 혼자 대학에 있는 기출문제들 쭉 찾아보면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 표에 나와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차트라고 할 수 있겠죠? 제시문 개수, 논제 개수, 답안 길이. 이거는 그냥 확인해 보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그거는 이제 스스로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논술학원에서 혹은 인강을 들으면서 선생님들이 짚어줄 수 있는 부분은 뭐냐라는 거는 선생님이 옆에다가 정리해 놓은 세 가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부분에 관련해 가지고 조금 더 강조를 해서 수업을 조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논제 의도의 선명함이 어느 정도가 되느냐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그냥 상이랑 중이랑 하로 나눌게요. 자, 그러면은 논제 의도가 선명하다라는 이야기는 뭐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논제가 뭐를 하라고 구체적으로 다 얘기해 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잘 풀 수 없는 학생들은 사실상 거의 없다라고 보면 돼요. 한국어를 읽을 줄 아는 이상은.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예제 문제 하나 볼게요. 가톨릭대 십육 년도 문항인데, 자, 무, 문제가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다의 민손이라는 사람과 라의 호동이라는 사람이 나온대. 자, 이런데 상대방의 갈등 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상대방과의 갈등에 대처한 어떤 공통적인 대처 방식을 얘기해달라라는 얘기를 하죠. 자, 그러면은 내가 글을 읽으면서 뭐만 찾아주면 돼? 이거를 설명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일단 찾아야 될 게 뭐예요? 얘랑 얘가 어떤 갈등을 겪고 있는지, 상대, 상대방과 어떤 갈등을 겪고 있는지를 각각 찾아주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그치? 이거 쉽잖아? 그리고 대처하는 방식을 찾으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자, 둘이 치고받고 싸우고 있으면 화해를 하려고 하는지 아니면은 더 치고받고 싸워가지고 내가 이기려고 드는지 이런 부분들 생각하면서 글을 읽으면서 충분히 찾아낼 수 있는 부분이죠. 그쵸? 자, 그러면 써야 될 문장, 문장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얘랑 얘랑 갈등 어떤 거 겪고 있는지 한 문장씩 한 문장씩 나와야 되겠지? 그리고 대처하는 방식이 어떻게 되는지 한 문장씩 한 문장씩 나와야 되겠지. 그쵸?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네 문장을 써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설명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어. 설명하라는 말은 뭐야? 요런 건 이제 우리 논술 기본 하면은 다 배우는 거잖아. 뭐예요? 이 현상이 왜 일어났는지에 대한 이유, 그거 왜 일어났는데? 라는 거를 밝혀주는 작업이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는 조금 이제 생각을 해가지고 써야 되겠지? 한 문장으로 되겠어? 안 되겠죠. 어, 어느 정도는 필요하겠다. 두 문장에서 세 문장 정도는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자, 다 가르쳐줘죠. 뭘 써야 될지. 그쵸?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일곱 문장에서 여섯 문장 정도를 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거 가톨릭대 십육 년도 문항이라고 했지? 그럼 첫 번째 표에 가톨릭도의 답안을 얼마나 써라 라고 규정된 표가 있을 거예요. 굳이 내가 문제 의도를 제대로 파악해가지고 뭐를 써야 되는지를 다 찾아낼 수 있다면은 분량도 충분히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요. 여섯 문장에서 일곱 문장 쓰면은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한 문단 정도 나오는 거잖아. 그치? 그럼 몇 자야? 삼백 자에서 사백 자 정도 쓰면 되는 거지.
이해되시죠? 그쵸? 그러니까 출제자들이 문제를 낼 때에는 분량을 그냥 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지. 논제에서 분명히 의도하는 바가 있고 그 의도하는 바를 충분히 채워 넣어주면은 어떻게 할 수 있다. 충분히 그 분량에 맞춰가지고 글을 쓸 수 있다라는 의도를 다 숨겨놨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문제가 쉽게 나오는 게 나는 좋아 라고 하면 이 학교 지원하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문제 의도가 조금 덜 선명하다. 중정도 수준으로 되는 학교에서는 어떤 식으로 되냐면은 지금 나타나 있는 그 자, 나, 나눠드린, 나눠드린 자료에 나타나 있는 그 중앙대 예제 문제 보면 되겠지? 지금 이 경우는 어떻게 됐어요? 자, 가에서 라 네 개의 제시문을 이야기를 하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관용의 다양한 의미에 대해서 나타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뭐를 찾으래? 관용의 의미와 효과를 찾아서 뭐를 해달라? 하나의 완성된 글로 완성 만들어 달라라는 요구가 있네. 자, 이러면은 아까보다는 조금은 덜 불분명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은 제시문에 나와 있는 관용의 의미와 효과라는 거를 설명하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할 수가 있잖아. 그쵸? 근데 아까 전에 가톨릭대 문제 같은 경우는 어땠어요? 호동이 찾으면 되지. 그쵸? 그리고 민손이 찾으면 되지. 그치? 걔네들이 뭐 하는지를 직접적으로 찾으면 된단 말이야. 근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는 거야? 관용이 지금 이 제시문에서 나, 어떤, 어떤 식으로 설명이 되고 있을지, 혹은 관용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문제가 설명해주는 바가 없잖아. 다만 네가 어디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글을 읽어줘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만을 하고 그거를 또 완성된 글로 써달라 라는 간단한 요구만 있을 뿐이죠. 그쵸? 이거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야? 내가 제시문을 어떤 식으로 읽어야 될지에 대한 대략적인 방향만을 제시해 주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나름대로의 어떤 제시문에 대한 꼼꼼한 분석력이 필요한 거고, 앞에 문제보다는 조금 이제 난이도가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이해되시죠? 그쵸? 자, 요게 중간 정도 수준의 선명도다라고 한다라면은 자, 그 다음에 극악의 난이도죠. 선명도가 낮다라고 하는 경우는 뭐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어? 아무것도 안 알려주는 거지. 그쵸? 제일 요새 악명이 높은 대학이 어디야? 고대죠? 고대는 문제를 어떻게 내? 일 번에서 삼 번 제시문이 있대. 그리고 뭐 이거에 대해서 어떤 주제를 주고 이 주제에 대해서 논술을 하래. 뭐 하라는 건지 모르겠어요. 뭐 해야 되죠? 제시문을 읽고 이 제시문들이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파악해서 거기에서 나타나는 문제의식을 도출하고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생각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내 생각에 대해서 누가 이 비, 이거를 어떻게 비판할지까지 고려를 하고 이거를 반박받았으면 방어를 해야 되겠죠? 재반박까지 해야 되는 거. 할 게 굉장히 많죠. 그리고 제시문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도 모르겠어. 제시문을 읽어봐야지 알 수 있어, 그거는. 그리고 그 방법조차 스스로도 설정을 해야 돼. 이런 경우는 굉장히 선명도가 낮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각각의 문제, <clears throat> 자, 이제 공부를 할 때는 점점 이제 올라가려고 해야 되겠죠. 내가 조금 더 발전을 해야 되잖아. 근데 어느 정도 공부를 하다 보면은 논술 공부를 딱 멈추고 수능 공부를 해야 되는 타이밍이 오잖아. 그때 보통 원서를 써야 되죠. 그치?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 내 수준을 파악해서, 자, 이 수준이다, 이 수준이다 딱 가가지고 그 능력을 요구하는 대학에 지원을 해야지 어느 정도 합격률이 보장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논술 수업을 들으면서 첨사 선생님들이 하는 얘기들을 좀 귀담아 듣고, 그리고 선생님들이 하는 이야기들을 좀 귀담아 들으면서 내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쭉 파악을 해주셔야 돼요. 그게 수능 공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등급으로 딱 나오기 때문에 쉬워. 딱 보면 있으니까. 근데 논술은 사실 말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커뮤니케이션 속에서 의미가 파악돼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해야 되고 이거를 스스로 할 수 있으면 좋겠지. 근데 그게 안 된다라면은 꼭 이제 학원의 도움이 필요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로 넘어갈게요. 차트의 다섯 번째 항목이었죠. 그 자기 견해 요구 정도. 자, 이것도 아까 전에 처음에 어떤 제시문 수라거나 이런 것들 이야기를 할 때 말씀을 드렸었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상중하라고 얘기를 했을 때 쉽게 어떤 내용인지는 알겠지. 이거는 자기 생각 이야기하라는 게 없는 거야. 그리고 이거는 간단하게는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어떤 여지가 있는 거고, 이거는 완전히 자기 생각 이야기를 해주라 라는 난이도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 각각의 난이도에 따라서 간단하게 문제 한 번씩 살펴볼게요. 자, 서울시립대 십육 년 논제입니다. 얘기, 여기서 얘기하는 건 그냥 한번 읽어볼게. 자, 보기에 나타난 A씨의 태도에 찬성하는지 혹은 반대하는지 어느 한 입장을 정한 뒤 처음부터 내 생각 얘기해달라고 하지. 그쵸? 그 다음에 가와 라의 모든 제시문을 활용하되 주된 견해나 관점이 자신의 입장과 같은 제시문의 논거는 지지하고 아닌 거는 배제하래. 이 말은 뭐야? 제시문들이랑 싸워보라는 얘기죠. 내 편은 이렇게 끌어당겨가지고 내 거 지지하게 만들어주고 내가 싫어하는 애들은 버리라는 이야기야. 그럼 이거는 뭐야? 제시문에 대해서도 그냥 핵심적인 내용 요약하는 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 비판 옹호하면서 자기 생각을 정말 적극적으로 드러내라는 의도가 되는 거지. 그리고 논거는 비판하면서 자신의 입장을 옹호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뭐 써달라는 거야? 내 생각 정리해서 보여달라라는 요구가 되는 거죠. 근데 나는 도무지 이 문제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라는 생각이 들고, 문제를 들 때 자기 견해를 표현하시오 라는 거를 물어보면은 막 멘탈이 터져. 멘탈이 터져서 뭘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 이런 상황에서는 시립대 지원하면 떨어지겠다는 얘기겠죠? 그치? 이런 거 지원하면 안 돼요. 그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부족하고 내가 꼭 가고 싶다면은 이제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그 능력을 만들어야 되겠지. 우리 그러려고 공부하는 거잖아요, 사실. 그치? 내가 지금 있는 수준에 맞춰가지고 그냥 대학 맞춰서 들어가고 싶은 거 아니잖아. 조금 더 높여야 된다라고 생각이 든다면은 어떤 부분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어떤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고 어떤 이야기들을 들어야 될 건지에 대해서는 적어도 스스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견해 표현 정도가 중간 정도를 요구한다라는 이야기는, 자, 요거는 이제 내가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를 나 스스로 결정을 해서 내 맘대로 가면 돼. 근데 자, 그 다음에 이화여대 인문 십육 년도 논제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 바와 사에 나타난 통제 방식을 대비하여 뭐 해달라? 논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사실 이 문제만 놓고 보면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어, 내 마음대로 정하면 될 것 같아. 왜냐하면 일단 바와 사가 대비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대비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으니까 어쨌든 얘네 둘이는 싸우고 있을 것 같아. 그러면은 이거를 가지고 논의를 하는 거는 내 맘대로 결정하면 되나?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논술 문제를 접할 때 여러분들이 또 고민해야 될 거는 논제 안에만 의도가 숨겨져 있는 게 아니라 제시문 안에도 의도가 숨겨져 있다라고 봐야 돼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이 바라는 제시문이 A라는 주장을 하고 B라는 근거를 들고 있어. 근데 사라는 제시문은 not B라는 주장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C라는 근거를 들고 있어. 자, 이런 경우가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은 이 제시문의 관계를 파악할 때 어떻게 해달라는 것 같아? 이거 가지고 그냥 이거 까주세요라는 이야기가 되겠지. 그쵸? 그러면은 얘는 뭐야? 무늬만 논의하시오. 자기, 뭔가 자기 생각을 펼치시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사실상은 제시문 안에 있는 관계 정리해서 보여달라. 얘네들이, 얘네들이 만들어내는 논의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를 정리해달라. 그 과정에서 본인이 생각하는 바를 조금 더 추가시켜서 왜 이렇게 비판할 수 있는지를 조금만 더 한번 더 보여달라라는 문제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앞에 문제에 비해서는 굉장히 자기 견해를 표현할 수 있는 정도가 낮아졌다라고 봐야 되겠지. 하지만 제시문을 어떻게 분석을 해내느냐, 이 안에 숨어있는 의미가 뭐냐를 찾아내는 것도 결국은 자기 생각이라고 한다면은 이 부분에서 어느 정도 자기 생각을 보여주기를 바라고 있는 문제다라고 여기셔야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문제 난이도가 굉장히, 아이고 아이고 자기 견해 표현 정도가 낮은 경우는 뭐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자기 견해 물어보지를 않겠죠? 아예 그냥 제시문 내용만 정리해달라고 할 거예요. 요거는 이제 뒷페이지에 아주대 십육 년도 논제 한번 볼게. 가와 나에는 각각 법전의 규정과 하늘의 도에 대한 비판적 시각이 나타나 있다. 뭐 얘, 얘네들이 뭐 하고 있다라는지 다 가르쳐줬어. 그치? 다 가르쳐주고 그 내용과 이유를 요약하고 심지어 요약하래. 이를 바탕으로 우리들의 문명을 개선하고 추운 계절을 이겨내기 위해 필요한 조건들에 대해 논하시오 라고 얘기를 하면은 결국은 대안을 원하고 있는 것 같잖아. 그런데 이 대안이라는 거는 사실은 뭐예요? 견해 제시 중에서 제일 쉬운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하면은 여기 보면은 내용과 이유라고 했으니까 어떤 문제 현상과 원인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얘기잖아. 그럼 우리는 대안 어떻게 하면 돼? 이 원인 제거합시다. 이 원인 제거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되는 거지. 이해되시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대안을 제시하는 문제에 있어서는 또 어떤 게 포인트가 되냐면은 이제 어떤 구체적인 대안을 줄 수 있다라면 좋죠. 공부를 잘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어요? 그냥 열심히 하세요 <laughs> 라고 하는 것보다는 학생이 어떤 어떤 부분이 부족하니까 이런 부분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떤 단원의 문제들을 많이 푸는 게 좋고, 그리고 본인에게는 어떤 식으로 공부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게 훨씬 더 좋은 대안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이해되시죠? 그쵸? 자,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떤 구체적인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생각은 표현할 수가 있겠지만 그 방향이라고 해야 되겠죠. 제시문이 원하는 논의 전개의 방향이라는 게 완벽하게 정해져 있다라는 측면에서 요 경우는 자기 견해를 표현하는 정도가 굉장히 낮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그럼 이거에 기반해 가지고 내가 대학, 지원할 대학도 역시 지원할 수 있겠지. 그 문제가 어느 거에 초점을 맞춰서 내는지에 대한 분석은 앞 페이지 표로 다 정리가 돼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지막으로 우리가 짚어줄 부분은 도표 분석 난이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왜냐하면은 이거 학생들이 도표를 보고 그냥 도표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한숨을 내쉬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이제 사, 사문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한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도표에 대한 해석력은 생긴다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게 아닌 경우에는 또 스스로 해내야 되거든. 근데 아무리 도표를 해도 안 되는 것 같아. 선생님들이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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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내면 돼 라고 가르쳐줘도 못 따라가겠어. 그러면 학교 지원할 때 도표 없는 거 지원하셔야 돼요. 도표 있는 거 지원하면은 계속 얘기하죠. 떨어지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고 붙으려면은 그러면은 도표 분석할 때는 어떤 부분을 챙겨야 되냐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을 드려야겠지? 자, 상중하로 역시 나눠봅시다. 자, 상중하로 나누는데 상 같은 경우는 요구하는 바가 뭐냐면은 도표가 보여주는 어떤 전체적 추이에 더불어서 세부적인 특징까지 이야기를 하고 이 특징에 대해서 제시문과 연계된 설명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연관성, 이게 굉장히 중요해진다라는 이야기지. 그리고 도표를 얼마나 꼼꼼히 읽어줄 수 있느냐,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중간 정도 난이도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면은 전체적 주의, 추이 정도, 요 정도만 파악하면 되고 제시문 설명 간단하게 집어넣어주면 돼. 근데 난이도가 굉장히 쉬워졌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면은 전체적 추이고 세부적 특징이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도표에서 뭐 봐주세요 라고 콕 집어서 이야기를 해줘요. 그러면은 그 부분만 딱 찾아가지고 정리해주면 돼. 자, 그거 지금 아래에 있는 도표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지금 이제 도표 쭉 보고 있으면은 어떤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 자, 시사상식 영역, 정치 경제 영역, 고전문화 예술 영역, 군사안보 영역, 대중가요 영화 영역, 요렇게 다섯 가지 영역에 있어서 도표가 나와 있죠. 자, 전체적인 추이를 읽어달라는 거는 뭐를 읽어달라고 하는 거냐면은 지금 이제 살짝 진한 도표, 진한 그래프와 연한 그래프가 있을 거예요. 그럼 진한 그래프랑 연한 그래프가 서로 뭔가 다른 요소다라는 건 읽어낼 수가 있겠지. 그쵸? 자, 전체적 추이는 까만 그래프가 연한 그래프보다 무조건 높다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요 정도가 전체적 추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 그럼 세부적인 특징은 뭐냐라고 하면은 이제 그 한쪽 영역으로 집중해서 들어가 보자. 한쪽 영역, 연한 영역으로 집중해서 들어가 보면은 어떤 양 옆에 배치해 돼 있는 거, 시사와 상식, 그리고 대중가요와 영화 영역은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나와 있죠. 그래도 근데 그 사이에 끼어 있는 여러 영역, 세 가지 영역을 보면 어때? 낮게 나와 있잖아. 요게 세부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지. 전반적으로 얘가 검은 그래프보다는 다 낮더라도 그래도 어떤 두 가지 영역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수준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어떤 영역에 있어서는 약간 낮은 수준, 좀 더 많이 낮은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자, 요거 왜 그러냐? 요런 것들을 설명을 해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려워지는 거죠, 이 부분에서. 그리고 그 설명을 보통의 이제 도표가 제시되는 문제에서는 요거 마음대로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항상 뭐랑 연결시켜 가지고 제시문이랑 연결시켜서 설명을 해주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거야. 무슨 말인지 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어려운 문제에서 이렇게 다 찾아내야 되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면은 중간 정도 수준 문제에서는 아까 제일 처음에 만들어, 말씀드렸던 전체적 추이 정도만 보면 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쉬운 문제에서는 뭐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어떤 도표의 흐름이나 특징 같은 것들을 전혀 여러분들이 파악을 할 필요가 없어. 뭐만 해주면 되냐면 여기에서 문제에서 찝어준다라고 이야기를 했지. 그냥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 고전문화 예술에 있어서의 연한 그래프랑 대중가요와 영화에 있어서의 연한 그래프 두 개 찾아가지고 이거 왜 나타나는지 한번 비교 설명해달라. 이런 식으로 탁탁 집어서 이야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물어보면은 사실 다른 것과의 관계는 우리가 먼저 신경 쓸 필요는 없는 거야. 그냥 도표가 원하는 부분만을 찾아가지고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만들어주면은 충분히 끝나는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까지가 준비된 설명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논술 전형을 지원을 할 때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논술 공부를 할 때에도 여러분들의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이야기들을 선생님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연구를 해가지고 준비를 해서 보여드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를 신경을 쓰자. 진짜 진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문제수나 제시문수 그리고 답안의 길이를 얼마 정도로 쓰는지를 요구하는 것도 뭐다? 논술 전형에서 내가 어떤 논술 전형을 지원할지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다. 이런 거 신경 써야지 합격률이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하면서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뭐다? 논제 의도가 얼마나 선명한지, 그리고 자기 견해는 어느 정도를 요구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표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도표 분석은 어느 정도 수준으로 요구를 하는지, 그쵸? 자, 이런 것들을 구분해 가지고 자기의 능력들을 좀 재보고 이제 그 부분들을 채워가려고 노력을 하고 이제 마지막에 구월, 시월, 구월이죠. 구월 정도 됐을 때 내 수준을 파악을 해서 어느 대학에 지원을 해야 내가 가장 잘 합격을 할 수 있을지를 내보면은 그래도 올해는 여러분들이 좀 쉽게 논술로 대학을 갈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